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 배추밭인데 올해는 좀 배추 저장을 색다르게 해보려고, 여기가 원래 배추 심은 자리인데 여기 가운데 두 줄을 남겨놓고 뽑지 않고 그대로 놔두고 양쪽에서 이제 필요한 거 조금 잘라가고 나머지는 요 양쪽 배추 심은 고랑에다가 뽑아서 세워놨습니다. 뿌리채 뽑아서 이렇게 해놓으면, 물론 집에 저온 창고가 있으니까 이제 작년에는 저온 창고다 이제 비닐봉지나 이제 그 컨테이너 박스에 신문지로 싸서 한 5개씩 세워서 이제 싸놔도 좋은데, 창고가 또 꽉 차고 또 이제 꽉 창고는 이게 이제 습도가 또 하루에 한 번씩 이제 성에를 녹이고 막 이렇게 하면은 별로 안 좋고, 그래서 올해는 그냥 양도 또 많고 그래서 그냥 밭에다 뿌리채 그냥 세워놓은 채로 이렇게 지금 세워놓은 상태에서 부직포를 이제 세 겹을 덮었습니다. 세 겹을 덮었는데 이것만 덮게 되면 또 이제 비가 오고 눈이 오면 젖으니까 저기 지금 이제 비닐을 갖고 왔는데, 이제 비닐을 이 위에다가 이제 되게 추울 때 영하 9도 10도 될 때는 이제 비닐을 이제 덮어 놓고 이제 상토봉지다 흙을 한 열 한 두어 서너 개 담아 가지고 양쪽에 한 6개씩 비닐로만 이제 눌러 놓게 되면 날이 따뜻할 때는 이제 비닐로만 좀 벗겨 놓고 이렇게 해서 하면은 아무래도 그냥 막 썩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뿌리가 땅속에 박혀 있고 또 뿌리채 뽑았으니까 그래도 이제 겉잎은 이제 좀 시들고 누렇게 뜬다고 하더라도 이 부직포는 습이 빠져나고 공기가 통하니까 이제 꼬갱이가 이제 결구가 되고 그런 거는 속에는 이상 없이 좀 나중에 잘라다 먹을 수 있고, 요 이파리는 뽑은 게 아니니까 또 이제 다듬어서 토끼도 갖다 주고 닭도 주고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오랜 저장을 해보려고 지금 이제 날이 내일 영하 8도까지 떨어지고 모레 9도까지 떨어진다 그래서 이제 비닐을 덮어주려고 지금 왔습니다. 그래서 저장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원래는 옛날에는 땅을 파고 이제 배추 결구 잘 된 거를 거꾸로 뿌리채 뽑아서 이제 거꾸로서 쭉 이제 붙여 놓고서 흙을 양쪽에서 이제 덮어 놓게 되면 흙 속에서는 한 30cm 이하는 잘 안 얼으니까 그런 식으로 저장해서 봄에 꺼내서 뭐 청과시장에 출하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이제 저온창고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이제 개선돼 가지고 이제 그렇게는 안 하고, 가정에서 조금씩 그냥 배추 저장하는 방법은 저런 노란 저런 컨테이너 박스에다가 이제 신문지로 싸서 그냥 한 이제 대여섯 포기씩 세워서 이제 얼지 않는 곳 광이나 베란다 같은 데다 이렇게 놔두게 되면 공기가 통해서 겉잎은 시들어도 배추 속은 금방 썩지 않고 뭐 한두 달 동안은 충분히 보관해서 봄까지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이런 상토봉지 같은 데다가 반을 접어 가지고 거기다 신문지로 한 세 포기씩 싸서 거기다가 이렇게 이제 세워 놓고 쭉 놔두게 되면 이제 그것도 꽤 오래 갑니다. 그래서 아니면 또 많지 않을 경우는 이 배추를 싹 다듬어서 꼬갱이만 하루 정도 시들게 된 다음에 신문지로 싸, 신문지는 냄새도 난다 그러는데 또 그렇게 냄새는 안 나는 것 같은데, 아니면 무슨 사료봉지 같은 데다 싸 가지고 깨끗한 종이다 한번 싸고 레비로 다 쫙 감아놓고 감아서 뭐 냉장고에다 넣어도 또 꽤 오래 갑니다. 그래서 배추 저장 방법은 습기가 없는 상태에서 막 싸놓지 말고, 그리고 이 배추 저장할 때는 날 좋은 날 원래 뽑아 가지고 이렇게 좀 하루 시들은 거를 저장해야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파도 이게 노란 저 컨테이너 박스에다 넣어서 이제 신문지로 싸서 세워 놓고, 배추도 또 이런 방법으로 다 이제 저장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배추들 날씨가 추워서 다 이제 저장도 하셨을 때고 다 뽑고 갔는데, 저희는 좀 바쁜 관계로 이제 오늘서 이제 배추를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짓고 비닐을 덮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요거 이제 배추 꺼내면서 한겨울에도 얼마나 배추가 썩지 않고 잘 있는지 다시 한번 더 그때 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